안녕하십니까. 단태권도 사범 이석진입니다. 어제는 저와 함께 단전치기에 대하여 배워보았는데요. 오늘은 장운동이라는 것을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운동이란 호흡과 상관없이 복부를 움직여주는 것을 말하는데요. 장운동을 하게 된다면 어제 단전치기를 하며 알아보았던 단전에 열을 느끼게 해주고 온몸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해보실까요? 우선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면 서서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양발을 어깨 넓이로 벌려주시고 무릎을 십오 도 정도 굽혀 양손을 아랫배 위에 올려줍니다. 장운동을 하실 때 호흡에 상관없이 자연스럽게 아랫배를 밀고 당겨주시며 장의 움직임과 느낌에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열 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 하셨다면 시계 방향으로 복부를 쓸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옆을 보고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는 어깨 넓이로 벌려주신 후 무릎은 십오 도로 굽혀주시면 됩니다. 한 번 더 열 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찬가지로 열 개가 끝났다면 한 번 더 복부를 시계 방향으로 쓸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장운동에 대하여 배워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